안녕하세요. 경기도 수원시 매교역 팰루시드 아파트 어, 선착순 분양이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청약홈으로 전체 타입 일 순위에서 청약이 마감이 됐는데 미계약, 미계약 세대가 좀 나왔어요. 그래서 선착순 분양 중이니 어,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수원에 들어가는 매교역 어, 팰루시드 아파트예요. 권선구 세류동 팔백십칠 다시 칠십이 번지 일원이고요. 권선 육 구역입니다. 재개발 정비사업이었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서른두 개 동 총 이천백칠십팔 세대, 그 중에서 일반 분양은 천이백삼십사 세대입니다. 그 중에 미계약분입니다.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어, 팔월입니다. 어, 일반 공급이 천이백삼십사 세대였고요. 어, 선착순 분양 중이에요. 평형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사십팔 제곱미터, 오십구 제곱미터, 팔십사 제곱미터, 또 백일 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어, 선호하는 어, 동호수가 있으면 음, 먼저 와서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시기 바랍니다. 어, 단지 옆을 지나는 수원천과 버드나무에 흩날리는 세류의 모습을 모티브로 도시와 자연의 조화를 경쾌한 리듬의 수직 수평 패턴의 조합으로 모던하고 심플한 프레임으로 표현하였습니다. 랜드마크 단지 설계예요. 저층부는 석재 마감으로 어, 아주 어, 랜드마크 단지를 완성시켰습니다. 또 친환경 단지랍니다. 주차장의 지하화를 통해 조경 면적을 최대화하고 택배 차량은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해서 차량과 보행 동선을 분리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단지 환경을 어, 조성합니다. 또 아름다운 자연과 계절의 변화 속에서 싱그러운 삶의 프리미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음, 놀이터, 뭐 수공간, 뭐 다양한 그 시설이 들어가고요. 또 수인 분당선 매교역 역세권이에요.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